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어휴, 너무 반갑습니다. 네. 내려오라고요? 방금 왔는데? <laughs> 내려가서 같이 할까요? 백곡이요? 그럼 집에 못 가세요, 오늘. 아, 괜찮으세요? 좋습니다. 그럼 각오하세요. <laughs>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이죠. 네. 어... <laughs> 지금 순간 제가 애가 몇이지? 생각을 했어요. 애가 넷이고요. 다둥이 맘이라고 많은 분들이 불러주십니다. 그렇지만 저는 제일 대 미스트롯 선 가수 정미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춥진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 아, 날씨가 추워가지고 살짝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의 열기는 절대 이 추위를 이기지 못합니다. 정말, 아, 이깁니다. 이 추위가 이기지를 못합니다. 네네네. <laughs> 오늘 이렇게 안흥 찐빵 축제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뭐 여러분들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뭘까요? 맞아요. 노래와 살짝의 아름다움. <laughs> 그냥 그렇다고 해두죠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아, 저희 시댁이 어, 근처예요. 횡성에도 사시고요. 네, 되게 가까이 사시거든요. 오늘 이렇게 안흥 찐빵 축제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의상을 찐빵처럼 입고 왔어요. 찐빵 같지 않아요? 어, 의상을 뭘 입든 항상 찐빵 같긴 한데 <laughs> 어쨌든 어, 하얀 찐빵을 닮은 어, 옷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좀 많이 예뻐해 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좋습니다.